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 여러분, 어떻게 한 주 잘 지내고 계신가요? 벌써 이제 일주일의 중간인 수요일입니다. 어떻게 학교 생활과 또 집에서 가정에서의 생활들 가운데서 잘 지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또 말씀 묵상 어떻게 잘 하고 계신지, 쉽게 쉽게 되어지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행하면서 함께 말씀을 읽어가고 또한 그 가운데 생각하고 또한 부모님께 물어가면서 그렇게 한 말씀 한 말씀 우리가 알아갈 때 우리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는지에 대해서 기대하면서 그렇게 말씀 묵상 가운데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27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앞에 부분에서 어떤 이야기 나오죠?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들어온 바울과 또한 예루살렘에 있는 지도자들과 함께 만나는 그런 상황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통해서 어떤 일을 행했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십니다. 또한 이제 이 예루살렘 성에 있는 지도자들은 어떻게 하기 시작합니까? 이 바울이 지금 많은 곤경에 빠진 상황 가운데서 그를 도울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결례를 행하라는 말씀들을 통해서 그렇게 행하고자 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십니다. 오늘 그 가운데서 이제 1회 7일째가 된 그날 어떻게 됩니까? 유대인들이 <coughs> 성전에서 바울을 보게 되어지죠. 바울을 보면서 그들에게 무리를 충동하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아, 우리를 도우라 하면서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며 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라고 하면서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지금 이 바울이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와 함께 있는 것을 보면서 바울이 지금 이 드로비모와 함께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 가운데서 그렇게 오해하기도 시작했고, 또한 앞에 부분에서도 지금 많은 부분들을 모함을 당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어지면서 지금 일촉즉발의 상황들이 무엇입니까? 온 성이 지금 이제 이 바울을 죽이려고 이제 폭동이 일어난 그 상황 가운데 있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바울을 잡아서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면서 문이 닫힌 그 상황들. 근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또 어떻게 이 바울을 구원하게 되어지죠? 바로 그 31절 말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하면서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막 지금 바울을 죽일 수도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방법, 어쩌면 이방인인 이 로마 군대를 통해서 그 바울을 살려주시는 것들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도 그렇게 바울을 살려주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때때로 우리 가운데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분명한 것은요, 우리를 지켜 보호하신다는 것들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의지하며 나가는 것들이 중요하죠. 때때로 우리 가운데 이해되지 않는 상황들 가운데 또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지켜 보호하신다는 그 믿음들을 가지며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여러분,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 보호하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내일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